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벌룬세포의 이지 그리고 입니다. 네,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 할로윈 풍선 장식에 활용하기 좋은 해골 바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해골 바가지 십이 인치 라운드를 사용해서 조금 큼직큼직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인치 풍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삼백육십 화이트를 준비를 했고요. 나는 이거보다 더 작게 만들 거다 그러시면은 오 인치 화이트에 이백육십 요술풍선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해골 바가지 어, 턱이라고 해야 되나요? 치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 풍선 반 정도 불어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동글동글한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어서 비슷한 사이즈로 동글동글한 풍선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주입구를 사용해서 돌려서 잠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잠궈 주셨으면 여기 길다란 부분 봉을 잡고 돌돌돌 돌리는데 바람을 조금씩 빼면서 바람을 조금씩 빼면서 한 바퀴 혹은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네, 아까 만들었던 방울이 조금 더 납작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계속해서 반복할 텐데요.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동글동글한 방울. 네, 이렇게 방울 두 개 만드셨으면 그대로 잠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잠궈 주시고요. 음, 아직 둥글둥글하죠? 얘를 바람을 빼면서 한 바퀴 혹은 두 바퀴 정도 감아주겠습니다. 바람을 빼면서 네, 이렇게 돌아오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고요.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하나, 둘, 세 칸 만드셨으면 그대로 잘라서 남는 부분 혹시나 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 번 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감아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해골 바가지잖아요. 라운드 풍선 십이 인치 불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불어서 한 번씩 이렇게 대보세요. 그러면 적당한 비율이 나옵니다. 지금 비율 어때요? 어, 좋다고 하니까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대로 라운드 풍선 묶어주시고요. 왼쪽으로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올라오겠습니다. 타이트하게 바짝 당겨서 왼쪽으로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그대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한번 감아주시고요. 그대로 다시 오른쪽으로 내려갔다가 왼쪽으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해골 바가지가 이렇게 예쁘게 가운데에 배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해골 바가지니까 검정색 페인트 마카, 어, 요런 검정색 페인트 마카를 사용하셔서 눈을 그려주시거나 시트지를 사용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그리고 여기 옆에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 장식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육공 풍선 가지고 왔는데요. 해골 옆에 뼈다귀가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감아주세요. 평소보다 두세 배. 그 다음에 한 번 더 방울 만드셨으면 그대로 주입구를 사용해서 감아주세요. 네, 요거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 돌리셔서 꼬집어보기 하셔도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방울 하나, 꼬집어보기 했고요. 방울 하나, 꼬집어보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풀리지 않게 묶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옆에 이렇게 여러 개 놔두면은 장식하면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해골 바가지 세트 배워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할로윈 장식 한번 배워보셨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